자 여러분 천문학 좋아하는 친구들 여기 주목하세요 오늘은 개기일식의 원리와 언제 볼수 있는지 알아볼 겁니다 개기일식은 달이 지구와 태양 사이를 지나면서 태양을 완전히 가리는 현상이에요 마치 딱 맞춰진 퍼즐처럼요 지구에서 볼때 달의 크기가 태양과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런 놀라운 현상이 일어나는 거랍니다 그런데 이런 개기일식 정말 보기 힘든 거 아세요? 지구 어딘가에서는 약 1년 6개월에 한 번씩 일어나지만요. 그럼 다음 계기 일식은 언제일까요? 바로 2026년 8월 12일. 캘린더에 표시해 두세요. 어디서 볼수 있냐고요? 바로 그린란드, 아이슬란드, 스페인이에요. 마치 해외여행 가는 것처럼 설레지 않나요? 하지만 꼭 기억하세요. 맨 눈으로 태양을 직접 보면 절대 안 돼요. 꼭 특수 안경을 써야 눈을 보호할 수 있어요. 자. 그럼 호기심을 갖고 하늘을 계속 바라보세요. 다음 계기 일식을 기다리면서요.